안녕하세요. 샛별수학이에요. 3학년 2학기 강좌를 오픈했어요. 먼저 삼각비의 뜻을 배우고 관련된 문제도 몇 가지 풀어보려고 해요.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 얘기할 수가 있고, 삼각비의 그 세 가지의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나오는데 이 세 가지는 정해진 약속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직각삼각형에서 용어를 먼저 알아야 하는데, 직각삼각형이 지금 그려져 있고 직각과 마주보고 있는 변은 이미 알고 있죠. 자, 직각과 마주보고 있는 변은 빗변. 자, 직각을 빼고 나서는 각이 이 보라색 각이랑 여기 각이 두 가지가 나오지만, 자, 보라색 각에 대해서 용어를 얘기를 하며, 자, 이 보라색 각이랑 마주보고 있는 변을 높이, 보라색 각 근처에 있는 변은, 남은 변은 밑변. 자, 밑변이라고 하고, 자, 왼쪽에 삼각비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약속이니까 암기를 해주면 되고, 자, 사인은 자, SIN에서 자, 문제 풀 때는 SIN만 쓰게 될 거고요. 자, 사인과 코사인은 밑에 분모에 빗변의 길이가 밑에 분모에 들어가고, 자, 이 각을, 이 보라색 각을 A라고 하면, 자, 사인 A는 빗변의 길이 분모에 놓고, 자, 마주보고 있는 높이를 분자에, 자, 코사인은 빗변 분모에, 그리고 자, 이제 높이가 아니라 밑변, 밑변은 코사인. 이제 세 가지를 한꺼번에 암기하면 헷갈리니까 이때 코사인의 C, 자, 코사인의 앞머리 C자를 따가지고 이 코사인 A각을 물으면 이 A각 근처에 C자를 이렇게 그려가면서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암기를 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는, 자, 탄젠트에서는 사인과 코사인은 분모에 빗변을 놓지만 탄젠트에는 빗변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 빗변을 사용하지가 않고, 자, 빗변 빠지면 밑변과 높이가 있지만, 자, 탄젠트 A는 자, 근처에 있는 밑변부터 먼저 분모에 놓고, 자, 높이를 분자에 놓으면 탄젠트라는 거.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먼저 꼭 암기를 하고, 자, 숫자에 예를 들어서 자, 문제를 통하여서 더 다지면, 자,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자, 길이 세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어요. 자, 세 변의 길이가 지금 피타고라스의 숫자로서 3, 4, 5가 나와 있고, 자, A각에 대한 삼각비, C각에 대한 삼각비를 묻고 있는데, 자, A각에 대해서는 마주보고 있으니까 3이 높이. 자, A각의 옆에 있는 4가 밑변. 네, 직각과 마주보고 있으니까 자, 5가 빗변. 해서 sin A는, 자, sin은 빗변분의 높이라고 했죠. 그래서 5분의 3. 자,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이지만 A각을 중심으로 해서 C자를 생각을 해도 되지만 빗변 5부터 분모에 놓아줘야 돼요. 빗변 5, 자, 밑변 4. 자, 코사인은 빗변의 값은 빠지고, 자, A 근처에 있는 밑변부터 A 근처에 있는, 자, T자를 이렇게 생각을 해도 돼요. T자를. 4가 밑에 분모 3, 탄젠트 A의 값은 4분의 3. 이렇게 구하고, 자, 그 다음에 C각에 대한 삼각비를 논할 때는, 자, 직각과 마주보고 있는 빗변은 그대로 5에 고정이 되어 있고, C각과 마주보고 있으니까 이때는 C에 대해서는 4가 높이, 자, C 옆에 있는 3이 밑변. 자, 그럼 sin C는 빗변 5분의, 자, 마주보고 있는 높이에서 sin C는 5분의 4가 되고, 자, 코사인 C는 C 근처에 코사인의 C를 이렇게 그려주되 빗변부터 먼저 분모에 놓고 5분의 3. 자, 탄젠트 C는 빗변이 빠지면서, 자, 빗변은 빠지면서 C 근처에 있는 변부터 분모에 놓아서 3분의 4. 자, 이렇게 문제까지 해서 삼각비의 뜻을 더 확실하게 하고요. 자, 조금 더 응용된 문제를 보면, 자, 직각삼각형이고, 자, AD랑 BC가 수직인 관계이면서, 자, X의 각, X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X의 각에 대해서 삼각비 세 가지를 묻고 있는데, 자, X가 여기에 있으면 이 오른쪽에 직각삼각형이 있지만 오른쪽은 지금 길이가 두 가지나 모르기 때문에, 자, X랑 똑같은 각을 먼저 알아보면 오른쪽 삼각형에서, 자, 여기 직각이고 여기가 X, 자, 이 각을 Y라고 둘게요. 자, 오른쪽 직각삼각형에서 봤을 때, 자, 삼각형의 총합이 180도이니까 X 플러스 Y라는 각은, 자, 여기 90도 차지하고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90도가 되고, 삼각형 ABC를 크게 봤을 때는 자, 위에 A각이 직각인데 여기 각이 Y니까, 자, B각이랑 C각이랑 합쳐서 90도가 되어야 하는데, 자, Y랑 X랑 합쳤을 때 90도이니까 여기 각이 X가 될 수 있겠죠. 자, B각이 X가 될 수 있다는 거. 자, B각이 X이기 때문에 삼각비에 X에 대해서 물었지만 결국 큰 삼각형에서 B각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되는데, 이 큰 삼각형에서 길이가 지금 다 나와 있지가 않죠. 자, 길이가 6, 8 나와 있는데 이 BC의 길이를 현재 모르는 상태인데, 자, BC의 길이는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피타고라스 정리를 한번 생각을 하면, 자, 피타고라스 오리지널 공식을 한번 쓰면, 자, BC의 제곱, 자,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변의 제곱의 합이랑 같다는 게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이고, 자, 제곱을 풀게 되면, 자, 제곱해서 되는 것은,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여야 하는데 길이는 양수이기 때문에, 자, 6, 6, 36하고, 자, 루트 100에서, 자, 루트 100은 10의 제곱이니까 10이 되겠죠. 자, 그래서 BC의 길이는 10을 구하고 나서, 자, 삼각비를 구하는데 sin x, x이지만, 자, sin b를 구하는 거랑 똑같죠. 자, sin b를 구하여 보면, 자, sin은 빗변분의 높이였죠. 자, 빗변은 직각과 마주보고 있는 거, 빗변 10. 자, B에 대해서는 직각과 마주보고 있는 10이 빗변이고, 자, B랑 마주보고 있는 이 8이 높이. 그럼 남아있는 B 근처에 있는 변이, 자, 6은 밑변. 자, 6을 밑변을 하면서, 자, sin B는 빗변분의 높이이니까 10분의 8. 자, 2로 약분을 해주고요. 자, 코사인도 x이지만 코사인 b를 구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자, 코사인 b는, 자, b 근처에 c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고 코사인의 c를 그리되, 자, 빗변을 먼저 분모에 10분의 6. 자, 그리고 2로 약분을 해서 5분의 3. 자, 탄젠트 x인 탄젠트 b는 빗변 10은 빠지면서 6과 8을 하되, 자, b 근처에 있는 변부터 먼저 분모에 놓아서 6분의 8. 자, 밑변분의 높이 했고요. 자, 2로 약분해서 3분의 4. 자, 이렇게 삼각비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해봤어요. 자, 삼각비에 대해서, 자, 용어를 잘 기억하고 있어야겠어요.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라는 거. 자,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라는 거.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